한경은 ESG 경영에 관심을 보이는 기업들을 발굴하기 위해서 올해 처음으로 이 상을 제정했다고 밝혔는데요. 오늘은 공공부문 그리고 하반기에는 민간 부분에 대해서도 시상을 한다고 합니다. 지침이 어떻게
오늘 출입하지 말으시라고.
언론사들이요?
전부 다 그냥 저희 명단 이외의 사람들은.
그런데 이 비공개 시상식 내용은 다음날 한경신문에 비중 있게 실렸습니다. 한국가스공사 등 4곳이 우수기관상을, 8곳이 분야별 특별상을 받았습니다. 이들 기관에는 ESG 대표 선수, ESG 우등생이라는 수식어가 붙었습니다. 한경은 지원 기업으로부터 심사평가로 200만 원씩을 받았습니다. 공교롭게도 당일 신문에는 한국가스공사와 농어촌공사의 광고도 함께 실렸습니다. 한경의 ESG 프로그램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한경은 기업 회원 서비스인 ESG 클럽도 운영하는데 연회비를 내면 앞으로 진행될 각종 포럼과 실무 교육, 경영 자문에 더해 홍보성 기사 서비스까지 받을 수 있다고 홍보하고 있습니다. 일종의 패키지 상품으로 목표로 삼았던 100개 기업 유치를 무난하게 달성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연회비는 2천만 원입니다. 한경은 자사 서비스에 대해 전문가 집단과 함께 최고 수준의 서비스를 마련했다며 이용 여부는 전적으로 기업 의사에 달려있다고 밝혔습니다.
연회비 1,000만 원에서 2천만 원인 이 클럽이 제공하는 혜택은 어떤 걸까? 매경의 공식 답변에선 자문단의 1대1 상담 서비스, 각종 세미나 참석 기회와 보고서 정보 제공 등 실질적인 혜택을 주고 있다고 말합니다. 자, 그런데 이 기업에 제공되는 이 가입 제안서를 좀 들여다보면요. 다른 데에 좀 방점이 찍혀 있는 것 같습니다. 이 기업이 원하는 부분, 바로 홍보인데요. 이 제안서를 좀 들여다보면 고정 지면과 별지를 통해서 기획 홍보를 해준다고 돼 있고요. 또 회원사들은 온라인 홈페이지에서 소식을 전할 수도 있게 돼 있습니다. 이 가입 자격부터가 ESG 활동을 홍보하기 희망하는 그런 기업으로 돼 있네요. 매경 측은 이와 관련해 여러 기업들로부터 호평을 받고 있다면서 뉴욕타임스와 블룸버그 등 세계적인 언론 매체들도 ESG 패러다임에 주목하고 있는 만큼 의미 있는 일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렇게 매경처럼 ESG 사업에 뛰어든 언론 매체들은 현재까지 공개적으로 알려진 곳만 20곳이 넘습니다. 광고주들의 권익보호단체인 광고주협회가 언론사의 ESG 보도와 행사에 대해 기업들의 입장을 물었습니다. 응답한 40개 대기업 가운데 52.2%가 언론사로부터 ESG 관련 광고 협찬비나 행사 참석을 요청받았다고 답했는데요.
이런 요구들은 주로 기사를 싣기 위한 광고 협찬비, 포럼 등 행사 참여, 행사를 위한 광고 협찬비 등 다양한 형태로 이루어졌고요. 이런 기사나 행사가 기업의 ESG 경영 전략을 세우는데 도움이 안 된다는 답변이 55.3%, 도움이 되는지 모르겠다 34%로 대부분이 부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ESG 관련해서는 최근에 단시일 안에 너무 많은 행사가 벌어지고 기업들한테 중복적으로 광고 협찬을 요청하다 보니까 기업이 과거보다 더 좀 심하게 좀 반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실제로 언론사에서 주최하는 강의라든가 주제 내용들이 기업들이 고민하는 정도 수준까지는 안 되고 있고요. 단편적인 것들이 계속 이루어지다 보니까 실질적인 경영 전략이나 마케팅 전략을 수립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안 된다라고 보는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게 되는 이유 자체는 이제 기사로 이제 보복하고 심하게는 이제 실질성으로 이제 보복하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 때문에 이제 울며 겨자 먹기 식으로 어쩔 수 없이 이제 응하고 있는 거죠.
아, 기업이 불쌍하게 느껴질 줄이야. <laughs> 네. 이런 적은 참 드문 일인데요. 어떻게 보면 언론과 기업 간의 관계가 갑을관계 같아 보이기도 하고, 근데 또 한편으로 보면 좀 공생관계 같기도 하고요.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 말씀하신 거를 들으면 언론이 만든 ESG 실손보험입니다. 이 보험이 가장 무서운 게 뭐냐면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어떤 ESG 관련해서 위기가 발생했다고 치자고요. 그러면 보험의 계약 조건이 뭐냐면 우리가 안 쓸게요. 언론이 어떤 특정한 기사를 쓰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떤 일이 벌어졌을 때 어떤 기사를 안 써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거잖아요. 그리고 굉장히 난감한 보험인 게 뭐냐면 이 위기를 누가 초래할 수 있냐. 피보험자에게. 이 기업한테 언론이 만들어줄 수도 있어요. 뭔가 부정적인 기사를 쓰면 그게 위기가 되는 거니까. 그리고 기사에서는 일종의 토탈 패키지인 거죠. 그러니까 굉장히 비싼 유가 기사 패키지를 만들어서 판 거예요. 그러면 처음에 교육도 시켜주죠. 세미나 참석도 시켜주죠. 그다음에 외부에서 취재 오면 막아줘요. 그런 다음에 장기자랑해요. 그다음에 상도 주고. 그다음에 최고의 하이라이트 서비스는 뭐냐면 기사를 써준다는 거예요. 근데 그것도 시리즈로. 이런 서비스가 어디 있어요?